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장교옥 집사님이 봉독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아멘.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5,000년 동안 정말 찢어지는 가난 속에서 힘겹게 사셨습니다. 그런데 복음이 이 땅에 들어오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기 시작하면서 하나님께 제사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우리나라가 가난의 굴레에서 벗어나 오늘 이렇게 세계가 주목하는 풍요로운 나라로 탈바꿈했습니다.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죄 씻음 받고 저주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성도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복을 주신 겁니다. 휴전선 이북에 살고 있는 북한의 참담한 현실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대한민국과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아오지 탄광과 요덕 수용소로 보내는 북한과의 차이가 바로 한국과 북한의 오늘을 이렇게 있게 한 겁니다. 따라서 우리 성도들은 명절에 하나님께 온 힘 다해서 감사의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께 제사하지 않고 귀신에게 제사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귀신에게 제사하지 말고 하나님께 제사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0절입니다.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네, 화면 띄워놓으세요. 자, 무릇 이방인 불신자들이 제사하는 것은, 불신자들이 섬기는 대상은 귀신이요 하나님이 아니시니. 자, 제사는 섬긴다는 말이죠. 히브리어로 아바드인데 섬긴다는 의미입니다. 제사는 섬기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길 원하지 아니하노라. 자, 제사는 교제입니다.
바로 우리는 하나님과의 신령한 교제인 하나님께 제사를 해야지 귀신과 교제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귀신이 하는 일은 딱 세 가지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적, 귀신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명절에 어떤 경우에도 불신자들이 하는 이런 귀신에게 제사는, 귀신을 섬기는 이런 자리에 서지 마시고, 그런 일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제사하시고 하나님께 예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명절에 이렇게 귀성 귀향하시는 분들 위해서 또 설 명절 예배 순서지가 저희가 또 준비해 둡니다. 가져가셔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시는 게 좋고, 또 이곳에 계시는 분들은 수요일 날 저희가 명절 때마다 교회에서 명절 예배를 드립니다. 설 명절 때도 드리고 추석 명절 예배 때도 드리는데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수요일 날도 11시에 여러분들 고향에 가지 않으시거든 오신 가족들과 함께 교회 오셔서 함께 이렇게 예배 드리시고, 또 어르신들 효도용돈도 받으시고 이렇게 아이들 세뱃돈도 받고 하면 좋습니다. 자, 성경은 우리가 누구를 섬기느냐, 누구에게 제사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축복과 저주로 그 운명이 갈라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을 섬겨야, 하나님께 제사해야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출애굽기 23장 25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예, 누구를 섬기느냐에 따라 가지고 인간의 생사화복이 갈리게 되는 것임을 우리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귀신을 섬기면 안 됩니다. 귀신에게 제사하면 안 되고 하나님을 섬겨야죠. 예, 그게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하는 겁니다. 축복과 저주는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세상에 우연한 일은 없습니다. 자, 뭐든지 다 어떤 일이든지 간에 우연이 있죠. 아랫된 굴뚝에 연기난 일은 없는 것이죠. 잠언 26장 2절입니다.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저주에도 까닭이 없는 저주가 있고 까닭이 있는 저주가 있습니다. 까닭이 없는 저주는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제사 지내면 너희 집 우환이 생길 거다, 집안에 너희 집에 어려운 문제가 있을 거다, 이런 이야기에 여러분 혹시 제사 안 지내면 어떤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들에 여러분 미혹당하지 마십시오. 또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굿해야지, 굿하지 않게 되면은 어려운 일이 또 계속 이어질 거라고 하는 이런 또 이 무당이나 점쟁이들 말, 거기에 여러분들 속으면 안 됩니다. 자, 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십니다. 인생의 생사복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기 때문이죠. 자, 하나님께서 동호해 주시지 않으시는데, 까닭이 없는데 아무리 누가 여러분에게 저주와 악담을 퍼붓는다고 해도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민수기 23장 8절입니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아니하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는 도중에 모압 땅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모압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이제 엄청난 충격을 받았죠. 그래서 군사력으로는 도무지 이스라엘 백성들 이길 수 없겠다 싶어가지고, 자, 어떤 힘을 빌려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 저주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자멸하도록 해야겠다고 하는 생각을 하고 메소포타미아, 오늘날의 중동이죠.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발람이라고 하는 자 복술사 점쟁이를 긴급 자기 나라로 데려옵니다. 용병 자 데려오듯이 데리고 와가지고 많은 뇌물을 발람에게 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달라고 합니다. 당신이 저주하면 누구든지 저주받고 당신이 축복하면 누구든지 복을 받는 것 아니요. 당신은 아주 신통방통한 그런 복술사라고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위해서 당신이 좀 큰일 해주셔야겠는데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 저주해 주시오라고 저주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복채를 발람에게 주었죠. 그런데 발람이 대답이 바로 방금 했던 이야기죠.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떻게 저주할 수가 있으며 여호와께서 미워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떻게 미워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발람은 복술사입니다. 아주 신통방통한 복술사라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알았어요. 그래서 내가 축복과 저주를 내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축복과 저주를 내리시는 겁니다. 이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이렇게 모압왕에게 대답을 했던 것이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백성들이 저주받을 만한 그런 것을 한 것이 없는데 아무리 모압 이 발람 복술사가 저주한다고 해서 저주가 임할 수 있겠습니까? 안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성경에 또 보게 되면은 이런 하나님께로부터 저주를 받을 만한 그런 일이 있었을 때는 또 그 저주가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21장 1절에서 2절입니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에게 맹세하였거늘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하였더라. 이에 왕이 기브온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물으니라.
자, 사무엘하 21장에 나오는 이야기죠. 다윗이 왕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왕이 오르고 나서 3년 동안 이스라엘 땅에 연달아서 기근이 임했습니다. 큰 가뭄이 임한 거죠. 그때 다윗 왕이 하나님께 이유를 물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이 땅에 3년 동안 계속해서 기근이 가뭄이 들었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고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이유를 알려주셨습니다. 그 이유인즉 다윗의 앞선 왕이었던 사울왕이 자, 어떤 일을 행했었냐면은 기브온 사람들을, 죄 없는 기브온 사람들을 인종 청소를 하기 위해서 죽였습니다. <clears throat> 본래 기브온 사람들은 가나안 족속이었죠. 여호수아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서 가나안에 있는 일곱 족속을 다 죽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브온 족속이 그 사실 소문을 듣고 나서 자기들이 살기 위해서 여호수아를 찾아가지고 여호수아에게 자, 거짓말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습니다. 우리가 출발할 때는 땅이 우리가 준비한 빵이, 이 빵들이 따끈따끈하고 좋았는데 얼마나 먼 길로 왔는지 이렇게 곰팡이가 날 정도로 우리의 빵이 이 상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먼 나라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에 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당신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의 하나님으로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당신의 백성으로 받아주신다면 우리는 당신들이 하기 힘든 물 깃는 일, 장작 패는 일, 허드렛 일, 화장실 청소하는 굳은 일들, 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담당하겠습니다. 부디 당신들 속에 거하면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의 하나님으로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라고 이렇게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물어봤어야 하는데 묻지 아니하고 너무 기분이 기쁘고 우쭐해서, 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명성이 저 먼 나라에까지 알려졌구나. 저 먼 나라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오는 사람들을 홀대해서는 안 되겠구나 해서 그냥 그대로 받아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속에 섞여 살면서 이제는 이스라엘 속에 잡족이 되어가지고 하나님을, 여호와를 하나님을 함께 섬기고 있었는데, 사울이 여호수아 때로부터 사울 때까지 상당한 기간이 흘렀죠. 사울이 왕이 오르고 난 다음에 엉뚱한 행동을 하게 된 겁니다. 우리나라는 순수 이스라엘 히브리인들로만 이루어져야 할 나라인데 웬 잡족들이 이렇게 많냐? 잡족들을 쫓아내야겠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이 아무 죄 없는 기브온족, 기브온 사람들 잡아다가 죽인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기브온 사람들 마음속에 얼마나 큰 한이 맺혔겠습니까? 죄 없는 우리 아빠, 죄 없는 우리 오빠, 죄 없는 우리 형제들을 잡아다가 사울이 죽였다니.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우리도 여호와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인데 하나님, 어떻게 이런 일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세우신 왕이 이런 일을 행할 수가 있습니까? 하면서 기도를 했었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들으시고 보니까, 아, 이건 타당하다. 하나님 보시기에 타당하다 싶어가지고 3년 동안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이 기근을 내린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일을 이제 전후 사정을 알게 된 다윗이 이 문제를 풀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기브온 족속들 중에 대표자들을, 지도급에 있는 인사들을 불렀습니다. 불러가지고 그들에게 다윗이 이렇게 묻습니다. 사무엘하 21장 3절입니다.
다윗이 그들에게 묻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하니.
예, 다윗 왕이 이 기브온 족속 대표자를 불러다가 너희들 그 한서린 마음을 내가 다 알고 있다. 내가 어떻게 해주면 너희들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이 한을 다 풀고 정말 진실된 마음으로 복을 빌어주겠느냐. 너희들이 복을 빌어줘야 이 가뭄이 해결될 수 있다. 그러니 너희들이 원하는 바를 이야기하라 하고, 자, 이 대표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대표들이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사무엘하 21장 4절에서 6절입니다.
기브온 사람이 그에게 대답하되 사울과 그의 집과 우리 사이의 문제는 은금에 있지 아니하오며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는 문제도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너희가 말하는 대로 시행하리라.
자, 기브온 대표들이 자기들의 요구사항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은과 금, 돈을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또 사람을 죽이고 그 하는 문제도 우리의 권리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 왕 당신이 알아서 해결해 주십시오 하는 자, 이 그런 답이죠. 자, 그래서 이 4절에서 6절 한 번 더 읽어주세요.
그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의 자손 7사람을
사울왕의 자손 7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달겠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내가 내주리라 하니라.
예, 죄 없는 우리 형제들을 죽인 사울왕의 자손 아들과 손자들 중에서 7명의 목숨을 내어 주십시오. 죽여달라 이거죠. 어디서? 사울왕의 고향인 기브아에서 그들을 죽여달라 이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슴에 맺힌 원한이 풀어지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스라엘을 위해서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복을 빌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윗 왕이 이제 7명을 사울왕의 후손들 중에서 7명을 자, 죽여야 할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왕의 아들들과 손자들, 남자들이죠. 여자들은 해당이 안 됩니다. 남자들 명단을 전부 가져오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신하들이 명단을 쫙 가지고 왔습니다. 명단을 보니까 사울왕에게는 네 아들이 있었습니다. 사울왕이 후처를 통해서 얻은 아들들도 있고 또 아들들 통해서 자기 아들들 통해서 얻은 손자들도 있죠. 그 가운데는 보니까 다윗과 친했던 요나단의 아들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 왕이 요나단의 아들들은 전부 열애를 시킵니다. 지난날 요나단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컸죠. 요나단은 이미 죽었지만 죽은 요나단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요나단에게 받은 은혜를 자 갚기 위해서 요나단의 아들들은 전부 열애를 시키고 사울왕의 후궁을 통해서 얻은 아들과 그 다음에 손자들 일곱을 자 이제 목을 매달아 가지고 죽이게 합니다. 졸지에 두 아들과 5명의 손자들을 잃게 된 사울왕의 후궁 리스바라고 하는 이 여인이, 후궁이 굵은 베를 가져다가 바위에다가 펼쳐놓고 새나 들짐승이 자기 자손들 아들들과 손자들의 시선을 훼손하지 못하도록 밤을 새우면서 지켰습니다. 그 소식이 다윗 왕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러자 다윗 왕은 사울왕의 자손들 죽은 시신을 불쌍히 여겨가지고 군사를 보내가지고 시신을 다 거두게 해가지고 사울왕의 시신과 함께 사울의 부친인 기스의 무덤에, 이스라엘은 무덤이 동굴입니다. 동굴 안에 다 함께 들어가죠. 거기에다가 매장해 두었습니다. 기브아 사람들의 원한도 풀어주고 사울왕 할아버지 아버지의 죄악 때문에 참 죽임을 당했지만 그 일곱의 시신도 거두어 주면서, 자, 이제 양쪽의 문제를 다윗 왕에다 해결해 주었죠. 자, 그리고 났더니 비로소 이스라엘 땅에 기근이 해결이 되어지는 겁니다. 사무엘하 21장 14절입니다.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하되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예. 옛날 여러분 전설의 고향들 아시죠? 예, 전설의 고향들. 예. 자, 전설의 고향 같은 이야기가 이렇게 성경 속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조상이 지은 죄가 3, 4대 자손에게까지 이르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 이 땅에 사시는 동안에 여러분들 자손들 위해서 절대 악한 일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선한 일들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자녀들 위해서 덕을 쌓아야 합니다. 예? 많이 쌓아둬야 합니다. 성경은 이 부모의 악 때문에 자손들이 저주를 받게 된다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5절입니다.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귀신을 섬기지 말라 이겁니다. 아멘. 자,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은 역적이 생기면은 3대까지 멸했습니다. 예. 그래서 성경에도 보게 되면은 조상들의 죄 때문에 후손들이 이 땅에서 어려움을 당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레위기 26장 38절에서 39절입니다.
너희가 여러 민족 중에서 망하리니 너희의 원수들의 땅이 너희를 삼킬 것이라. 너희 남은 자가 너희의 원수들의 땅에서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쇠잔하며 그 조상의 죄로 말미암아
그 조상의 죄로 말미암아, 그 부모의 죄로 말미암아, 그 조상의 죄로 말미암아.
그 조상같이 쇠잔하리라.
예. 자녀는 부모의 죄와 조상의 죄 때문에 공연히 날벼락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4대 왕 르호보암은 아버지 솔로몬 왕의 우상숭배 때문에 나라가 둘로 나뉘는 고통을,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또 북이스라엘 왕 아하시야는 아버지 아합 왕의 우상숭배 때문에 왕위에 오른 지 2년 만에 병들어 죽었습니다. 그것이 아버지 아합의 죄 때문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조상들의 죄가 3, 4대까지 미치게 됨을 곳곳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특별히 명절을 앞에 두고 우리가 다른 때 조상님들 생각하기는 쉽지가 않지만 명절 때는 우리가 조상님들 생각하는 또 때가 명절이 아닙니까? 우리는 이 명절 또 앞에 두고 또 설 명절 같은 때에 조상들이 지은 죄가 우리 자신과 자손들에게 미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조상들의 죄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가슴을 치면서 회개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못 박는 일을 하지 말고 우리 조상님들이 범했을지도 모르는 죄를 내가 속죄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선한 일들 많이 하십시오. 선한 일들, 여러분 많은 선한 일에서 덕을 쌓으십시오. 다니엘서에 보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 조상들의 죄 때문에 통회하면서 자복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죠. 다니엘서 9장 16절입니다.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우리 아버지의 죄악으로, 우리 조상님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아멘.
내 멋대로 살면 되지, 아닙니다. 예? 예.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의 행함이 우리 자손들에게까지 그대로 이어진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병원에 가면은 병원의 의사들이 가서 어떤 병명 이야기하면 맨 먼저 뭘 물어봅니까? 가족력을 묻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어떻게 돌아가셨습니까? 할아버지는 어떻게 돌아가셨습니까? 이 가족력 아닙니까? 가족력. 예? 자, 우리는 명절주가 맞이해서 우리 자신들과 조상님들이 범한 잘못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자복하고 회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삶 속에서 정말 선한 일들 많이 하셔서 우리 조상님이 행여 악행을 한 것이 있다면 내가 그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이런 일들을 우리가 행할 필요성이 있음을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9장 1절에서 2절입니다.
그달 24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예. 이미 죽어버린 조상들의 허물을 왜 살아있는 이 사람들이 자복하고 이렇게 통회합니까? 예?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죠. 예. 자, 우리 1월에 시간이 됐으니까 1월에 복음송 부르신 다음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